I speak now to those who heed a darker call. Those bold enough to cross the line of sin for deeper knowledge. Who follow an unquenchable yearning, born of blood and bone. the forbidden secrets and foulest black rituals calling for life from death to truly Embrace this power. You must take it into the world. And you will be shunned. Scorned. Marked as a living sacrifice to this profane knowledge. You will be a priest of Rathma. A necromancer. And you will not confront the darkness alone. We are the speakers of the dead. And the dead have no mercy. 디아블로 4의 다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 직업인 네크로맨서를 소개하게 되어 기쁩니다. 언데드를 조종하는 사령관인 네크로맨서는 디아블로 4에서 바바리안 소서리스, 로그, 드루이드와 캠프파이어 앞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증오의 딸 릴리트가 돌아와서 성역을 다시 차려, 차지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이 그녀를 막을 수 있습니다. 디아블로 4는 25년 프랜차이즈의 정점을 찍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최고의 게임에 디아블로 4만의 차별성을 가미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엑스박스 시리즈 X 게임플레이를 보시며 디아블로 4를 제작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보시죠. 디아블로 4는 액션 RPG의 새로운 세대입니다. 오픈 월드 형식에서 몬스터 사냥과 아이템 모으기를 섞었습니다. 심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잔인하고 긴장되며 으스스 하거든요. 디아블로 4는 유저의 선택에 온전히 달려있습니다. 모든 디아블로 게임의 형식을 가져와서 유저들이 현대 게임에서 좋아하고 기대하는 새로운 것들로 확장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을 생각하시는 대로 디아블로 4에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제 머릿속에 판타지를 그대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중요합니다. 여자들의 플레이 스타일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게 굉장히 재미있고 파워풀하게 느껴집니다. 오픈 월드 스타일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디아블로 4를 통해서 겪을 수 있는 경험에 대한 부분입니다. 한 가지 방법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게임에 150여 개의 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탐험을 하는 동안 다양한 서프라이즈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야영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탈환해야 하는 적의 구, 부분입니다. 아마 어떤 곳은 여러분들에게 적대적이다가 몬스터를 소탕한 후에는 친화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역일 수도 있고 새로운 던전일 수도 있지만 많은 보상이 걸려 있으며 여러분은 성역 세계에 실제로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오픈월드에서 지역 이벤트는 이야기 진행에 굉장히 좋은 부분입니다. 청역세계를 돌아다니다가 로컬 이벤트가 발생하면 유저들이 참여해서 보스들을 해치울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큰 보스들을 해치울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들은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필요하고, 많은 유저들이 협력해야 합니다. 협력하고 있는 모든 플레이어를 화면에서 볼수 있는 게 아주 멋지죠. 이를 통해 커뮤니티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디아블로는 사회적인 경험도 제공합니다. 디아블로사는 크로스 플레이를 전격 지원합니다. 여러분이 엑스박스 그리고 친구는 PC에서 디아블로를 플레이한다면 카우치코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이 앉아서 함께 즐거운 경험을 할수 있는 거죠. 유저들이 PvP를 할수 있는 장소를 특별히 만들었습니다. 그 장소에서 아무에게나 공격을 할수 있겠지만, 반대로 상대도 여러분들에게 공격을 할수 있습니다. 만약에 PvP를 굉장히 잘하신다면, 게임이 여러분을 그 지역의 챔피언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두가 여러분을 잡기 위해 달려들겠죠? 마지막 스토리 미션은 새로운 여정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는 엔드 게임에 접어들었고 그 엔드 게임은 여러분이 힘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템이나 던전, 패러다임 페라간 보드 등 디아블로 4를 플레이하실 때마다 새로운 걸 경험하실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수년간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 빨리 디아블로 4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한 옵션들과 아마 영원히 끝나지 않는 PVP들을 수백만 명이 활용하는 것을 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